가봅시다. 초반에 파밍 여기 좀 털어도 될 것 같아요. 사람이 없어서 주변에. 손 좀 풀어보자고. 잠깐만, 비 좀 끄자. 이거 비 꺼주고. 뚝배기 하나 있으면 좋은데. 아무나. 103 좋다. 이거 오른손으로 바꿔서 해볼까? 잠깐, 오른손으로 바꿔서 해봅시다. 오른손이 좋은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가보자고. 일제 사람 있겠죠, 이거? 상가에서 쏘는 건 생각하고. 뭐야, 샷건으로 쏜다고? 뭐야, 안 틀렸어, 여기가? 방금 단샷으로 쏜 것 같았는데? 그죠? 초보인가? 초보자 같은데? 그죠? 무리해서 쏘지 말고 최대한 비 안 갈리는 선에서 쏩시다. 이거 먹자. M4 먹어가지고 에임으로 조지자. 뭐야? 나이스. 뭐야, 클랜 분이 500명 축하한다고 남겨주셨네. 마크를 버렸었는데 잘못 버렸어. 나가시고. 이거 103 1선에다가 2선을 마크로 쓰는 게 좋다더라고요. 시청자분이. 고인물분 한 분 계신데 그분이 좋다 해서 한번 해보려고요. 실험을 한번 해봅시다.
일자가 안 털린 게 개꿀인데? 보급 아직 안 털렸고. 히터 1개, 3개. 아머 나이스. 아머 먹었으면 조금만 파밍하고. 뭐야? 2, 3, 4층? 4층에 한 명 있죠? 보급이 슬슬 올 때가 됐는데 온다. 먹을만한데? 잘 녹였다 이거. 사이가 거르고 방 올라줘두고. 아, 에바지. 나를 찔 건 알았는데 이렇게 아다리가 터진다고? 후회 안 해? 지금 가야 돼. 사운드 한 발자국 있었고. 뭐야 이거. 아, 샷발 실화야? 또 있다. 너무 못 쐈다. 첫판이라 손이 안 풀렸나봐. 이쪽.
혜원이가 더 힘내.
녹이고. 뚝배기가 있어야 되는데. 나이스. 추격은 마크. 뭐야, 아, 실수했어. 좀 빡빡하게 따라갈걸. 잠깐 망설였네. 까비. 누가 쌌는데? 수류탄도 많고 무리하면서 플레이할 필요는 없긴 해.
보이는 건 없죠? 드론이 어디서 나온 거지? 아, 저기로 나왔구나. 다운이요. 오프리아 둘이 같이 나가네? 키트 없겠죠, 저거? 영양가 없는 시체. 탄도 많아서 굳이 안 먹어도 될 듯. 보급 까자, 이거. 보급 까주고. 3번에 보였죠? 뭐야, 아, 너무 쉬워. 4kill 우승 너무 쉬워. 마지막에만 침착하게 하면은 그냥 이기기 쉽습니다, 님들. 키트 많았네, 은근. 나이스. 우승 좋습니다. 확실히 생방보다 녹화로 하는 게 게임 우승이 쉬운 것 같아요.